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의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얼마 전 한국 참 그 사건에 휘말려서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해봐도 사고를 좀 크게 쳤기 때문에 군대로 도망이라도 가려고 일단 날짜를 받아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게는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친해진 친구놈이 하나 있습니다. 저 취미도 비슷하고 말도 잘 통했고 무엇보다 같이 게임을 하면서 더 친해졌어요. 수업 끝나고 시간이 날 때마다 같이 피씨방에 다니면서 게임을 했고 술도 같이 마셨어요. 스물 살이 넘어서 알게 된 친구였지만 오래된 친구처럼 너무 편하고 좋았습니다. 여자 취향도 비슷했기 때문에 같이 술 마시다가 여자도 헌팅해서 같이 놀고 서로 잘 되는 여자 있으면 눈치껏 알아서 빠져주는 우리는 오랜 친구처럼 죽이 잘 맞았어요. 마치 제 영혼의 단짝을 만난 것처럼 친구와는 모든 일이 재미있고 즐거웠습니다. 그런데 친구의 집에 한번 놀러 갔다가 저희의 관계는 완전 끝이 나버렸어요. 친구는 집에 어머니랑 둘이 살고 있었고 친구의 아버지는 어릴 적 이혼하셔서 어머님이 혼자 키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유로운 분위기였어요. 친구네 집에 놀러 가는 것도 부담이 별로 없었어요. 친구놈은 저처럼 게임을 좋아해서 집에 피씨방처럼 만들어 놓고 즐긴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새로운 컴퓨터도 한 대도 들여놨기 때문에 앞으론 피씨방 갈 필요 없이 자기 집에서 같이 게임하자고 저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어머님께서 방에 간식도 잔뜩 채워 넣어주셨고 이 친구가 매일 피씨방 가서 늦게 들어오니까 집에 일찍 오라는 의미로 그렇게 꾸며주신 것 같았어요. 그런 친구의 어머니가 저는 너무 부러웠고 친구는 자기 엄마가 엄청 개방적이고 사고가 열려 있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한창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친구의 어머님이 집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아들 집에 들어왔어. 어머님의 목소리가 들렸는데 생각보다 좀 젊어 보이는 목소리였어요. 밥은 먹었니? 누가 같이 왔나 봐. 저는 어머니 목소리에 하던 게임을 멈추고 나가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수 친구 박정현이라고 합니다. 어머님은 제 이름을 친구에게 들어본 적이 있었는지 엄청 반가워하셨어요. 어머, 내가 정현이구나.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 천천히 놀다가. 친구의 어머니는 어릴 적에 결혼을 하셨던 건지 나이가 많아봐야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초반으로 보였고 동안에 얼굴도 너무 예쁘시고 몸매도 좋았어요. 군살도 거의 없이 늘씬한 몸매였는데 이런 엄마랑 사는 친구가 갑자기 부러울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친구 방에서 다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밖에서 어머님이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얘들아 나와서 밥 먹고 해. 제가 와서 그런 건지 불고기도 있었고 다른 반찬도 활약을 하고요. 아들 이것도 좀 먹어봐. 정연이 너도 많이 먹어. 친구의 밤에 반찬을 올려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또다시 친구놈이 부러워지더라고요. 그때 이후로 친구네 집에 더 많이 놀러갔습니다. 친구와 놀기 위해서도 그랬지만 어머님은 한 번 더 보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저는 대신에 친구에게 술을 많이 사주곤 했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밖에서 늦게까지 친구랑 술을 먹고 둘 다 너무 취해서 친구네 집으로 가서 같이 잠이 들었어요. 우리 집까지 가기에는 거리가 꽤 멀었기 때문에 택시비도 아까웠고 그냥 친구가 자기 집으로 가서 자라고 해서 친구네 집으로 향했죠. 친구는 침대에서 자고 저는 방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다가 새벽에 화장실을 가려고 잠에서 깼어요. 새벽 늦은 시간이었는데 어머님 방이 살짝 열려있고 불이 켜져 있어서 저도 모르게 불빛에 끌려 방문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친구의 어머님은 혼자서 많이 외로우셨던지 스스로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제가 술도 좀 취했겠다. 문을 열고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가서 눈이 마주치자 화들짝 놀란 아줌마는 황급히 이불에 덮어 몸을 가리시더라고요. 하지만 그 짧은 순간에도 저는 볼 건 다 보고 말았습니다. 정연아, 이거 못 본 걸로 해줘. 저는 아줌마가 남편도 없이 혼자서 얼마나 외로웠을까 싶더라고요. 혹시 제가 도와드릴까요? 지금 생각해봐도 어처구니 없는 소리지만 그때는 제가 술을 많이 먹어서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아줌마가 완전 제 스타일이고 너무 예쁘기도 한 것이 제가 맨정신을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했고요. 아줌마 현수한테는 아무 말 안 할게요. 대신에 제가 아줌마를 도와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아줌마는 제 말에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결국 고개를 끄덕거렸어요. 저는 아줌마의 오케이 사인을 보고 그대로 달려들었고 제가 먼저 키스를 했더니 잠시 머뭇거리다가 결국엔 아줌마도 뜨겁게 받아주더라고요. 한번 고삐가 풀리는 것이 어려웠지. 많은 시간을 혼자 외롭게 보내온 아줌마가 완전히 눈이 뒤집히는 시간까지는 그리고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옆방에 있는 친구가 들을까봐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조용히 키스로 서로의 입을 틀어막았어요. 아줌마 언제든지 외로울 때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아줌마는 만족하셨는지 너무 좋았다며 제게 마무리로 한 번 더 키스를 해주었고 조용히 방에 빠져나와 다시 친구 방으로 들어가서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더니 아줌마가 우리를 위해 해장국을 끓여놨더라고요. 와, 엄마가 끓인 해장국 진짜 먹고 싶었는데 어떻게 알고 준비했어. 친구 얼굴을 보는 것이 조금 미안했지만 아줌마 저는 그때도 끈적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저는 친구 몰래 아줌마의 번호를 얻어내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고 친구 없을 때 따로 만났어요. 아줌마도 그때부터는 아들, 친구와 논다는 죄의식도 없이 완전 고삐가 풀려서 친구가 약속이 있어서 자리를 비울 때면 밤낮 없이 저를 집으로 불러들였어요. 하지만 꼬리가 길면 잡힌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의 좋은 시간도 끝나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아줌마는 자기 아들이 외박하고 돌아올 거라면서 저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모처럼 마음 놓고 아줌마와 거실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잠시 후 제 친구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지금 둘이서 뭐 하는 거야? 아줌마는 깜짝 놀라서 방으로 뛰어들어갔고 친구는 욕을 하면서 저를 바닥에 밀쳤습니다. 저는 반항할 생각도 못하고 바닥에 쓰러져서 친구가 휘두르는 주먹을 그대로 맞고 있었어요. 현수야 그만해, 이러다 큰일 나겠어. 아줌마가 방에서 뛰어나와 친구를 때도 말렸는데 오히려 그 모습이 친구를 더 화나게 만들었어요. 엄마가 더 싫어. 어떻게 된 게 친구랑 그럴 수가 있어. 친구와 엄마가 둘이 다투는 사이에 저는 몰래 빠져나가려고 하다가 친구에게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 야, 어디 도망가. 저는 따라오는 친구를 있는 힘껏 밀치고 신발도 신지 못하고 맨발로 뛰어나갔어요. 집에 빠져나와서 아파트를 벗어나 있는 힘껏 달리던 중에 뒤를 돌아보니 친구가 완전 눈이 뒤집혀져서 저를 죽일 기세로 달려오고 있었어요. 잡히면 오늘이 내 제삿날이겠구나 싶어서 젖먹던 힘까지 다 끌어내서 도망쳤습니다. 결국 친구를 따돌릴 수 있었고 저는 친구가 찾아올까봐 자취방에서 필요한 물건 몇 가지만 챙기고 바로 본가로 도망쳐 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어차피 이번 학기 끝나면 군대 가기로 한 거 조금 일찍 가야겠다 싶어서 군대 입대 신청해놓고 잠수를 타는 중이에요. 솔직히 친구도 어디 가서 이야기하기엔 창피한 일이라 소문내기도 힘들 거고 어차피 그 두 사람은 가족인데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겠습니까? 아줌마가 어떻게 지낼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제 앞날이나 신경 써야겠습니다. 군대 갔다 와서 조금 쉬다가 복학하면 조용히 학교 생활만 열심히 해야겠네요. 친구에게 너무 미안한 일이지만 제 사과도 받아주지 않을 것 같고 잃었다고 생각해야죠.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